아, 음.
자, 저희가 이제 그 모텔들이 있는 곳을 좀 지나서 딱 한 블록 이렇게 걸을 건데요.
음. 음.
걸어서 바로 도착을 하면 어디가 보일 거냐면 킨텍스 전시장이라고 하는 애가 정면으로 보일 거예요.
네. 어.
이 대화역이라고 하는 상권이 이 킨텍스 하나 때문에 나중에 이제 GTX 역이라고 하는 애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GTX의 킨텍스 역이라고 하는 애가 생길 건데, 킨텍스 역이 생기는 건 정말로 저 전시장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어.
지티엑스는 A 노선, B 노선, C 노선에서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가장 빨리 조기 착공을 어, 하기로 한 게 이제 A 노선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 A 노선이 말 그대로 킨텍스 역에서 저쪽 대곡을 지나서 연신내, 서울역을 지나서 이제 삼성역까지, 그리고 수서역까지 가는 그 라인인데요. 이 라인이 원래는 이천십팔 년도 올해 이제 조기 착공하겠다라고는 했는데, 솔직히는 올해 안에 삽을 뜰 수 있을지 저는 조금 의문이거든요. 밑그림인 설계 도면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설계 도면이 잘 완성이 돼서 거기에 맞춰서 공사가 돼야 되는데, 뭐 제가 알기로는 아직 설계 도면이 완벽하게 작성이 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실시 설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시 설계가 원래는 이천십팔 년도에 있을 거고 이천십구 년도 정도에는 착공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들을 했었는데, 뭐 김현미 장관님이 조금 조기에 빨리 너무 늦어진 측면이 있으니 하겠다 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 일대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새롭게 분양된 애들이 좀 많이 오르는 그런 측면이 좀 있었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저기 저 아파트.
네. <laughs> 네.
저기가 대박이라는. 저 때 제가 모델하우스를 어 궁금하다 가봤는데 줄이 너무 길어. 저기 저기요.
<laughs> 그 미리 줄 서는 거가 있더라고요. 줄 서는 알바가 있어요.
어, 아,
그래갖고 뭐 칠천 원 정도를 주면 그 뭐 세네 시간이든 여덟 시간이든 미리 세주는 거예요. 새벽부터.
와,
예, 그래서 여기도 그 대신 청약하기 위해서 줄 서주는 알바가 있을 정도로 뭐 여기도 열기가 뜨거웠었죠.
음, 저기는 얼마나 올랐어요?
아, 그거는 우리 이 부에서 얘기해 보도록 해요.
<laughs> 이 부에서
장성건영 아파트라고 하는 데가 굉장히 좀 요지에 있어요. 그래서 킨텍스가 개발이 될 때 저기 물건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매물이 어, 그럴 정도로 뭐 역세권과 전시장을 끼고 있는.
와, 와, 야, 저분들은 여기 놀이터네요.
그쵸. 예.
네, 좋은 전시 많잖아요.
저도 뭐 대화역에 잠깐 한 오 년 정도 살았을 때는 아이들하고 자전거를 타고 수시로 왔어요.
음.
그래서 정말 전시에 대해서는 혜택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결혼 전에는 웨딩 페어, 결혼 후에는 베이비 페어, 애들 잘하면 교육대전.
<laughs> 아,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차 좋아하시는 분은 또 여기 어, 모터쇼 하면은 입구부터 막히잖아요.
네. 모터쇼, 어, 재밌어요. 음.
장항 아이씨부터 막 막히면 뭐 하나?
아,
킨텍스에서? 그러면 모터쇼더라고요.
음.
예.
음, 또 이렇게 얘기 드릴게요.
네.
솔직히는 개발이, 어, 서울 같은 경우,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 년 단위로 지구 단위 계획을 수립을 하는데, 오 년마다 이제 계획들을 수정을 해 나가요. 그래서 대부분의 수도권의 개발들이 이천이십삼 년도쯤에는 거의 좀 크게 맥락이 끝납니다.
아, 어.
그런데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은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개발이 거의 다 끝나 있는데, 우리가 다 이렇게 개발이 끝났고 미리, 미리 가격이 다 오른 지역을 또 가봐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언젠가는 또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어디에선가 또 다른 곳에서. 그런데 아, 전시장이 하나 생기는구나, 가격이 올랐구나, 이렇게만 어떤 결론만 지어버리고 아, 그랬네 하고 지나가 버리시면 다음번에 어떤 곳에 또다시 그런 뭐 전시장 규모가 생겼을 때 적어도 와서 조금씩은 내 눈으로 아, 여기가 킨텍스 전시장이구나, 여기가 그걸 끼고 있는 아파트구나, 그리고 좀 더 나가보면 거기가 역세권이구나, 그러니 와봤더니 진짜 멀구나. 우리의 취지는 그거예요. 눈으로 확인하자. 왜냐하면 누누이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움직이지 않을 부, 부동산이니까 우리가 움직여 다녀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뭐 현장들을 찾아다니면서 부동산을 그 상황에 맞춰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네. <laughs>